그래서 482 저거 이용하래요. 표에 보면은 나와 있다. 그래서 이 전체 값을, 얘네들도 값을 갖고 있지 않겠니? 그래서 정수와 소수 부분의 합으로 표현해 보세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1번은 482는 4.82에 100배를 머금고 있어. 처음이니까 또 그래도 적어드리면 4.82가 표에 있고 100배로 되어 있다. 100배로 수분감 빵빵하게 이슬을 머금고 있는 파초입니다. 자, 그럼 그 100이 나가서 로그 100은 2야. 더하기 로그 4.82는 여기 표 나와 있듯이 0.6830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지? 2번은 0.0482 로그 0.0482. 외운 사람이 있습니다. 봐 보십시오. 소수 두 번째에서 0이 아닌 숫자 아닙니까? 그러니까 바 2.6830 아닙니까? 해서 마이너스 2 더하기 0.6830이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. 여기서 원하는 게 정수 더하기 소수니까. 3번 로그 48.2면 우리가 알아. 얘 성원은 얼마일까?
1 더하기
맞아. 1.6830이야. 근데 그거를 이렇게 했거든. 업었어. 그럼 업었어. 앞으로 내려오라고 해야지. 무거워 죽겠어. 내려오라고 그래? 그럼 얘가 2가 내려온다?
곱해요.
두 배야. 그러면은 두 배 하라 1.6830이잖아. 사이즈가 1.6830을 두 배 하는 거거든. 그러면은 2 더하기 1.6830을 두 배 하기 힘드네요. 8, 26, 14. 1.33, 1.3660이래요. 그래서 3이 되고 소수 부분은 0.3660이 되겠습니다. 이게 답이에요. 근데 배열이 같은데 소수 부분이 왜 다른가요? 라고 할 수 있지만 두 배 됐잖아. 야, 두 배 됐잖아. 그러니까 소수도 두 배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배열은 다를 수도 있죠.
4번요. 로그 48.2였으면 좋았는데 준아, 이게 얼마점이죠? 이게 값이 얼마예요? 1점. 1.6830이잖아. 근데 여기에 루트가 있어. 근데 봐봐. 루트 48.2는 분수지수로 48.2에다 뭐 하면 돼? 2분의 1입니다. 루트는 2분의 1이에요. 루트는 2분의 1. 자, 이렇게 됐어. 그럼 만약에 저거였다면 1.6860인데 30인데 지금 아까 여기 두 배 한 것처럼 얘는 루트 때문에 2분의 1배가 되는 거야. 2분의 1을 업었어. 무거워 죽겠는 거지. 내려와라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아, 절반하라는 뜻이구나. 누구를? 로그 48.2를. 아까 얘는 두 배 하더니 얘는 절반 하는 겁니다. 절반. 자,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얘가 1.68302였거든. 그러면 초딩 때 기분으로 나누기 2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0.2826, 248, 215 이렇게 얘가 되고, 뭐 정수 부분 더하기 소수 부분인데 정수가 없어요. 0 더하기 0.8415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얘도 소수 부분은 다르죠. 왜? 절반 했잖아. 절반.